우리 경매파이터는 깡패가 아닙니다. <laughs> 본인이 한번 해명을 좀 해봐.
해명을 할 건 없고 생긴 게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그리고 우리가 부동산인 줄 알아요.
음.
이 물건을 팔아서 제가 수수료를 받는 게 아니고 이거 좋으니까 경매 입찰을 하시라는 거예요.
음. 음.
경매 입찰해서 싸게 낙찰 받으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렇지. 우리는
아무튼 너무 저기 오해하지 마시고.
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상계동 같은데 맞죠?
여기요?
네.
네, 여기 왜 왔냐면 서울에서 가장 저렴한 아파트.
네. 오, 진짜 서울에서 가장 저렴?
네, 가장 저렴해요. 여기 일단 주차장이 일 층에도 있고 여기가 어 약간 이 층이죠. <laughs> 어떻게 보면 이 층에도 있고, 예, 그 다음에 여기 지하에도 있어요.
일 점 오 층? <laughs>
그러니까 이게 구십오 년식인데도 주차할 곳은 여러 군데 있어서 크게 뭐 불편할 것 같진 않아요.
오. 음. 주차는 뭐 충분할 것 같아요.
네, 주차 공간은 충분히 있을 것 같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경매 물건 나온 데는 백일 동인데 여기가 삼십 평대예요. 삼십 평대면 보통 서울에 삼십 평대 아파트 보통 얼마 정도 할까요?
평균 십억?
평균.
팔억? 십억?
네, 근데 여기는 그래도 조금 오래됐고 그래도 외곽에 있으니까.
구억? 음. 음, 아, 이거 찍어야 돼? <laughs> 아, 네, 맞춰볼게, 그럼.
<laughs> 네.
육억.
감정가가 육억 이천인데 지금 두 번 유찰돼서 삼억 구천육백, 삼억대.
어. 어, 맞, 맞췄어. 삼억 구천이면 삼억대라고 할 수가 없지.
괜찮죠? <laughs> 그래도 삼억대 최저가.
<laughs>
그래서 일단은 금액은 그래도 메리트가 있어요. 네, 메리트가 있고, 그 다음 바로 여기 좋은 거는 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은 게 바로 앞에 수락, 수락산.
수락산.
수락산이 바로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가 있는 집은 바다, 바로 옆에 또 초등학교도 있고, 옹곡초라고. 제일 여기가 메리트는 두 번 유찰돼서 가-, 금액이 한 이억 정도 저렴한 거예요.
음, 지대보다 싸다.
시세보다. 예, 그 시세보다.
역에서는 조금 멀지만,
예, 아, 단점을 얘기 안 했네. 단점이 여기에서 칠 호선 마들역, 그 다음에 사 호선 상계역, 에서 한 십오 분 걸어가야 돼.
어. 음,
애매한 더블 역세권.
걸어서 못 가, 그럼. 버스 타야 돼.
아, 십오 분이면 걸어갈만 하지.
아이, 버스 타야 돼. 버스 타야 돼. <laughs> 거짓말하지 마. <laughs> 십오.
나 구십오, 구십오 년식이다 보니까 이거는 재건축도 아니고 그 신축도 아닌 그냥 오래된 아파트.
음. 음. 어, 근데 되게 관리가 잘 돼 있어. 깔끔해.
페인트 한번 한 거 같죠?
어, 페인트도 그렇고, 단지 저, 조경이나 뭐, 주변이 깨끗하고,
예. 그 대신 그 단점이 세대수가 삼백팔십오 세대예요.
아, 이 내동.
예, 좀 작아요.
음.
일단 한번 올라가 보시죠.
아, 이렇게 보이는 동이 단가 보다.
예, 저 뒤에도 있잖아요. 지금 여기 와 있는데 이 집이거든요. 임차인은 아니고 소유주가, 소유주가 지금 살고 있고, 일단 현재 거주하고 있는 것 같아요. 거주하고 있는 것 같고, 여기 위에 한번 올라가서 보시죠. 여기서는 뭐 단지수도 그렇게 크지 않고 주차장만 보이네요. 일단 한번 내려가서 한번 보시죠. 여기 백일 동, 백일 동이 전체적으로 이쪽 수락산 view가 나오는데 지금 해당 물건이 백일 동 일 호 라인이라 이쪽이 아니네.
어. 어. 어.
이쪽이에요, 이쪽.
음. 초등학교 view.
이쪽하고 초등학교, 초등학교 쪽하고 이쪽 아까 주차장 그쪽을 바라보는 약간 꺾어진 일 호 라인이라 그쪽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초등학교 길, 길만 건너면 초등학교 있고, 이쪽 여기가 수락산이에요.
<laughs>
그래서 길만 건너면 바로 수락산, 길만 건너면 여기 우리 아파트는 여기.
지금 여기 백일 동, 백이 동,
네. 그 다음에 이쪽이
백삼 동.
백삼 동, 그 다음에 여기는 다른 아파트네요.
아, 어, 이렇게 세 동이구나.
그리고 저기도 아파트가 일단 여기는 좀 작아도 전체적으로 아파트 주거 벨트예요. 아파트 주변에 많이 있고. 자, 그럼 여기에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
아, 투자 실거주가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실거주든, 아니, 그러니까 여기를 입찰해야 되는 이유.
어,
어, 전세 실거래가 사억이 됐어요.
어,
전세 실거래가. 그러면 지금 삼억 구천육백이니까 전세가에 나온 거예요.
어,
그리고, 어, 삼십 평대 아파트죠.
어,
이게 지금 실거래가 매매, 매매 실거래가 육억이고, 육억에 최근에 됐으니까 지금은 한 이억 정도 저렴하다.
음, 어, 음,
시세보다. 내가 여기를 입찰을 예를 들어서 한 일억 정도, 일억 정도만 저렴하게 시-, 일반 시세보다 싸게 사면 뭐 여기가 뭐 크게 투자 가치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음.
아까 얘기했듯이 뭐 재건축이나 이런 것도 아니고, 단지수가 뭐 큰 것도 아니고 역세권도 아니고 좀 단점들이 좀 많이 있지만,
근데 조용하니 한, 한적하고 난 좋은데.
네, 그래서 실거주로, 실거주인데 일반 매물보다는 그래도 한 일억 정도 저렴하게 산다고 하면 내가 나중에 이걸 팔 때도 좀 저렴하게 내놓으면 팔리겠죠.
음. 그렇지. 오천만 싸게 내놔도 오천은 먹네.
<laughs> 그리고 층도 뭐, 층수도 나쁜 건 아니니까, 십이 층이니까.
<laughs> 어.
그래서 좀 단점도 여러 개 있지만 그래도 가격이 깡패다.
음.
<laughs>
야, 역시 가격에 장사가 없지. 어.
네. 그리고 자연 환경이 좋잖아요.
어.
그 산 좋아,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 그다음 좀 조용하게 그냥 그 저렴하게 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무난한 아파트, 그 가격 저렴하게 사기에 딱 좋다.
어. 맞아. 어, 괜찮아. 조용하고 한적하고 분위기 좋아. 음.
상계 신동아 아파트 어떤가 좀 책님한테 한번 물어보고 가시죠. 자, 상계 신동아 투자 어떨까요?
그럴까? 와우!
왜요?
기회를 잡아라.
에?
<laughs> 이게 기회야?
기회를 잡아라?
<laughs>
아니, 가격 싼 게 기회죠.
어, 그럼, 그럼.
보통 아파트가 분위기 좋을 때 구십오 퍼센트 시세 거의 낙찰이 돼요.
어, 어.
구십오 퍼센트. 그럼 만약에 이거를 육억 실거래 됐는데 오억에만 사면 몇 프로예요?
오, 기회를 잡아야지.
<laughs>
<laughs>
기회가 확실히 있는 거죠.
어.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